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 강산 야생화 오늘 목소리 힘 들어갔지요. 오늘 예쁜 꽃들 정말 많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음, 빨리빨리 지나가면서 우리 아이들 얼굴 먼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렌타인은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신 분이 주문하시라고 먼저 영상 담아드렸습니다. 플라밍고 삼색조, 우리 이 아이도 아마 처음 보셨을 겁니다. 히비키, 그리고 덴파레, 이지핑크, 슈가핑크, 그 다음에 우리 이 아이 아마하이트, 그리고 덴마크 무궁화, 일 년 내내 꽃이 피는 덴마크 무궁화, 보라 안시리움, 정말로 빨간색 안시리움, 덴트롱 고사리, 버들 마편초 야생화입니다. 개미자리 야생화입니다. 그리고 오렌지 자스민, 그리고 넥스 베고니아 세 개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오늘 우리 아이는 히로부티 칼란디움입니다. 히로부티 칼란디움 참 예쁘죠. 처음 나온 아이입니다. 알로카시아 아몬드 페페, 별세덤 야생화입니다. 율마, 아이안텀, 음, 야레카, 그리고 극락조, 녹보수, 레몬슈크림 어, 하나 있습니다. 몬스테리아 악무 오늘 만 이천 원씩에 나갑니다. 포인세이타, 국화, 국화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아스타, 오, 이 아이 아마 프록스 핑크입니다. 프록스 핑크 처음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프록스 핑크, 아스타, 국화 이런 아이들은 야생입니다. 그리고 꽃순비 오늘 음, 가격 할인합니다. 야생입니다. 엔조이 스킨, 오, 핑크 신고디움, 그리고 아단소다, 익소라, 그리고 자작나무 여섯 개 만원, 바나나 크로톤, 꽃기린, 멕시코 소철, 아마빌리스, 미니 핑크, 미니 옐로우, 썬빔, 그리고 에키네시아 오늘 노란색, 붉은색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빈데스도 야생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부겐베리아 이렇게 오늘 입고되었습니다. 야생화꽃님들, 그럼 본격적으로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눈독 많이 들은 아이입니다. 정말 우리 아이 입고하여서 우리 야생화 꽃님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정말 그 아이 초콜릿 향 냄새가 나면서 꽃은 어쩜 이렇게 예쁜지. 근데 우리 아이 월동되는 아이는 아닙니다. 정말 예쁩니다. 그런데 발렌타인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 제가 이 아이들 얼마나 눈독을 많이 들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입고되었다면 너무나 예쁘고요. 여기 향이 음, 초콜릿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 제가 키가 커서 택배 발송을 늘 망설였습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은 용기를 냈습니다. 용기를 내서 우리 아이들 보시면 음, 이렇게 잎이 정말 이렇게 발렌타인들 지금 꽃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줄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줄기를 이 키대로 이렇게 택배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런 박스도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망설였고 눈독 들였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도 자르지는 않겠습니다. 자르지는 않고 제가 우리 이 아이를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최대한 최대한 이렇게 어, 뉘어서 꺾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 꽃은 최대한 안 상하게 하려고 해도 어, 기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생화꽃님들이 그 점 이해하시고 받으실 분들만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예쁜 아이들입니다. 그러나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꽃은 앞으로 정말 많이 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영양제, 물 영양제 꼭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하나 키우려고 합니다. 초코향 발렌타인 오만 원입니다. 초코 몇 개 없습니다. 초코향 발렌타인 오만 원입니다. 초코향 발렌타인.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꽃이 피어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꽃이 안 피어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꽃이 안 피어있는 아이들은 지금 이런 줄기도 새 줄기도 다 꽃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꽃이 나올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들이 다시 피고 꽃이 피면서 향기가 나기 때문에 영양제 충분히 이 화분 같은 경우는 한 개는 이렇게 뿌려주시고 양쪽으로 두 개 세워 놓으시면 우리 아이들 음, 산후통 겪지 않고 꽃 많이 보여줄 거랍니다. 가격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먼저 보신 분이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코향 발렌타인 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먼저 영상 담아드렸습니다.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플램 플라밍고, 플라밍고 만 천 원입니다. 플라밍고난, 플라밍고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꽃은 이렇게 생긴 참 예뻐요. 플라밍고난, 우리 아이는 처음 입고된 것 같습니다. 플라밍고난입니다. 플라밍고난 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삼색조입니다. 삼색조 만 원입니다. 삼색조, 삼색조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색조. 우리 아이들 오늘 꽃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삼색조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히비키입니다. 아마 처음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히비키 만 육천 원입니다. 히비키 꽃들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래에서 핀다고 보시면 돼요. 위에서 피는 게 아니라 히비키 꽃은 아래에서 핀답니다. 히비키입니다. 히비키, 히비키 꽃이랍니다. 히비키, 히비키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히비키, 히비키 다시 한번 가격 보여드리겠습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음, 슈가 연핑크입니다. 슈가 연핑크, 슈가 연핑크 만 이천 원입니다. 슈가 연핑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슈가 연핑크랍니다. 아, 예쁘죠. 아마 지금 음, 꼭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참 예쁩니다. 슈가 연핑크, 슈가 연핑크입니다. 슈가 연핑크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즈핑크입니다. 이즈핑크, 이즈핑크, 이즈핑크도 만 이천 원입니다. 이즈핑크입니다. 꽃대가 두 개인데요. 하나씩 몰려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아직 꽃은 안 피었습니다. 이즈핑크입니다. 하나는 또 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즈핑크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처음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하이트입니다. 아마 하이트 만 원입니다. 아마 하이트 덴파레입니다. 덴파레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덴파레 아마 하이트 이렇게 하얀 꽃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하이트, 아마 하이트예요. 이쪽은 어두워서 영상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마 하이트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한 아이입니다. 아마 하이트, 아마 하이트입니다. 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무궁화입니다. 덴마크 무궁화, 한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는 덴마크 무궁화 만 삼천 원입니다. 핑크색 아, 예쁘죠? 핑크색. 그리고 노, 노란색, 빨간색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덴마크 무궁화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색이랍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아이는 노란색입니다. 오늘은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그리고 빨간색 안시리움 만 사천 원입니다. 빨간색 안시리움 참 독, 색이 굉장히 선명하고 예뻐요. 빨간색 안시리움입니다. 빨간색 안시리움. 빨간색 안시리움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있는 우리 아이는 보라색 안시리움입니다. 보라색, 보라색 안시리움입니다. 보라색 안시리움, 빨간색 안시리움이 더 큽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빨간색은 만 사천 원, 보라색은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애목대로 키울 수 있는 덴트롱 삼천오백 원입니다. 애목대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덴트롱 삼천오백 원입니다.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고사리 삼천 원입니다. 고사리, 고사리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야생입니다. 버들마편초, 버들마편초 저희 넓은, 음, 밭 정원에 굉장히 지금 군락으로 심어 놓았습니다. 내년에 구근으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버들마편초 삼천 원씩입니다. 버들마편초. 버들마편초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밭처럼 쓰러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영양제 안 주고 강하게 키우기입니다. 그늘에서 키운 것보다 꼭 버들마편초는 햇빛이 있는 곳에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도 야생입니다. 이천팔백 원입니다. 개미자리입니다. 개미자리. 개미자리입니다. 지피식물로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음, 황금색을 가진 골드세럼 삼만 원 했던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골드세럼입니다. 골드세럼 너무 색이 예뻐요. 정말 실제로 영상보다 더 예쁜 아이가 골드세럼인 것 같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향기 있는 중아스타 오렌지 자스민입니다. 향기 있는 중 오렌지 자스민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넥스 베고니아 세 개 있습니다. 은색에 가까운 아이들, 은색에 약간 이런 아이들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넥스 베고니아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칼란디움 우리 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칼란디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칼란디움 음, 일 번 칼란디움 구천 원입니다. 일 번 칼란디움 일 번 칼란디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번 칼란디움 구천 원입니다. 일 번 칼란디움 구천 원, 이 번 칼란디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어, 이 아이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름도 있습니다. 히로부티 칼란디움입니다. 히로부티 칼란디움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예뻐요. 히로부티 칼란디움입니다. 히로부티 칼란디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알로카시아, 알로카시아 육천 원입니다. 알로카시아, 알로카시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새잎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몬드 페페, 아몬드 페페 이천오백 원입니다. 아몬드 페페, 아몬드 페페 이천오백 원입니다. 별세덤, 겨울 정원에서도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피식물로도 군락으로 많이 심으면 지피식물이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 정원에도 이렇게 별세덤은 이렇게 있, 번식력도 아주 좋습니다. 이천오백 원입니다. 별세덤입니다. 아, 밥도 엄청 큽니다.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율마입니다. 율마, 율마 구천 원입니다. 율마, 율마 구천 원입니다. 외목대로 잡으실 분. 그리고 아디안텀 팔천 원입니다. 아디안텀 고사리과 식물입니다. 아디안텀, 아디안텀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레카, 아레카 육천 원입니다. 아레카, 아레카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극락조, 극락도 두 개 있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극락조. 지금 우리 극락조 이 아이들은 저렴하게 나간 겁니다. 지금 극락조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넉보수, 넉보수 만 원입니다. 넉보수 이렇게 생겼습니다. 넉보수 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아이 크로톤, 애목대로 이렇게 키우실 분들 크로톤, 크로톤 만 이천 원입니다. 레몬슈크림 하나 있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이 많이 없으셔서 정정합니다. 만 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자마, 옥자마 세 개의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습니다. 큰 나무 밑에 옥자마 세 개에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야생입니다. 몬스테리아 공기정화식물 몬스테리아 사천 원입니다. 공기정화식물 몬스테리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기정화식물 몬스테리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악무입니다. 악무, 악무 만 이천 원입니다. 악무, 악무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악무 만 이천 원입니다. 악무.
그리고 포인세이타 사천오백 원입니다. 크리스마스 꽃이라기도 합니다. 포인세이타 사천오백 원입니다. 포인세이타는 꼭 저면관수를 해주셔야 된답니다. 위에서 물 주시는 것보다 저면관수가 좋습니다. 포인세이타입니다. 포인세이타. 그리고 국화입니다. 국화. 어, 보라색 국화, 노란색 국화, 자주색, 자주색 국화, 보라색 국화, 화이트 국화 이렇게 있습니다. 보라 국화 삼천오백 원입니다. 제가 보라색 국화 제일 앞에 있는 아이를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보라색 국화입니다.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아스타입니다. 핑크 아스타 이천팔백 원입니다. 핑크 아스타. 핑크 아스타 야생입니다. 이천팔백 원입니다. 포인세이타는 야생 아닙니다. 국화하고 음, 핑크 아스타는 야생입니다. 그리고 프록스입니다. 프록스. 프록스꽃 참 예쁘죠. 프록스 야생입니다. 핑크 일 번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아, 다시 한번 핑크 아스타 이천팔백 원입니다. 우리 아이 프록스, 프록스 일 번 핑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록스 사천 원입니다. 프록스, 프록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아이들 야생입니다. 프록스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야생입니다. 그런데 추운 지역은 월동이 잘 안되는 지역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보온해 주셨으면 가, 감사드리겠습니다. 꽃순비 육천오백 원 했던 아이 꽃순비, 꽃순비 오천 원에 할인합니다. 꽃순비입니다. 꽃순비, 꽃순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엔조이 스킨입니다. 엔조이 스킨, 엔조이 스킨, 엔조이 스킨 오천 원입니다. 엔조이 스킨 오천 원입니다. 지리형입니다. 지리형, 지리형 만 삼천 원입니다. 지리형, 지리형, 지리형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하나 있는 아이 문샤인 육천 원입니다. 문샤인, 문샤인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신고디움 칠천오백 원입니다. 핑크 신고디움, 핑크 신고디움입니다. 칠천오백 원입니다. 아단소다 육천오백 원입니다. 아단소다, 아단소다, 참, 아단소다입니다. 아단소다. <laughs> 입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게 멋있는 것 같네요. 육천오백 원입니다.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익소라 육천오백 원입니다. 익소라, 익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생 아닙니다. 익소라 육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는 야생입니다. 음, 제키먼티 자작나무, 제키먼티 자작나무 여섯 개에 만 원입니다. 제키먼티 자작나무 여섯 개에 만 원입니다. 바나나 크로톤 삼천이백 원입니다. 야생 아닙니다. 바나나 크로톤 삼천이백 원입니다. 꽃기린입니다. 꽃기린 오늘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꽃기린, 꽃기린 좀 특이해요. 꽃기린이 삼천 원입니다. 꽃기린 삼천 원입니다. 꽃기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꽃기린이 <laughs> 꽃기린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기린 기존에 약간 꽃하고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꽃기린이 꽃이 꽃기린 꽃기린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멕시코 소철입니다. 멕시코 소철 삼천 원입니다. 멕시코 소철. 이 아이도 예쁜 것 같네요. 공기정화식물입니다. 멕시코 소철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항룡금입니다. 항룡금 향기 있는 난입니다. 앞으로 꽃이 많이 필 아이들 꽃대가 많이 있어요. 꽃 하나도 아직 안 피었습니다. 향기 있는 아이들 항룡금, 항룡금, 항룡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항룡금 오늘 아주 저렴하게 나갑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항룡금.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어, 화이트 꽃이 오늘 두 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는 아마빌리스입니다. 아마빌리스. 어, 덴파레, 제 아이는, 이 아이는 덴파레 이고요. 우리 아이는 호접입니다. 꼭 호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빌리스 만 삼천 원입니다. 아마빌리스 깨끗합니다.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입니다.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미니 핑크입니다. 미니 핑크 구천 원입니다. 미니 핑크. 미니 핑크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니 핑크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나 미니 옐로우입니다. 미니 옐로우 만 이천 원입니다. 미니 옐로우 노란색입니다. 이 아이는 미니 옐로우, 위에는 초록으로 있는데요. 꽃이 피면 노란색으로 변한답니다. 미니 옐로우입니다. 미니 옐로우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우리 지금 난들입니다. 난.
부겐빌레아 만 천 원. 부겐빌레아입니다. 부겐빌레아 만 천 원입니다. 부겐빌레아는 야생 안됩니다. 그리고 빈데스 야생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빈데스. 빈데스 야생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꽃을 계속 피워주는 빈데스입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이쪽으로 살짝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키네시아입니다. 에키네시는 두 가지로 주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란색 에키네시아, 붉은색 에키네시아. 여기서 골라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노란색 에키네시아, 붉은색 에키네시아에서 어, 삼천 원씩입니다. 노란색 에키네시아, 붉은색 에키네시아 지금 이렇게 나갈 겁니다. 삼천 원씩입니다. 문빔입니다. 문빔, 문빔 야생입니다. 문빔 삼천 원입니다. 문빔 일 년에 꽃을 세 벌 정도 볼 수 있는 문빔입니다. 그래서 비워주면 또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휴케라입니다. 휴케라 사 종에, 아니 사 종이 아닙니다. 네 개의 휴케라 만 오천 원입니다. 겨울 정원까지도 이런 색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케라, 휴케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개에 음, 만 오천 원입니다. 휴케라 꽃은 이렇게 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케라 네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팔월 십팔일 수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항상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꽃 이름과 개수 정확하니 문자로 주시고, 음, 꽃 주문은 어, 전화로 받지 않고 문자로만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택배비와 같이 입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입니다. 히비키 만 육천 원, 슈가핑크 만 이천 원, 이지핑크 만 이천 원, 아마 하이트 만 원, 삼색조 만 원, 플라밍고 만 천 원, 미니 옐로우 만 이천 원, 미니 핑크 구천 원, 아마빌리스 만 삼천 원, 발렌타인 오만 원. 발렌타인은 몇 개 없습니다. 먼저 보신 분이 입금해 바로 해주셔야 된답니다. 덴마크 무궁화 만 삼천 원, 보라 안시리움 만 삼천 원, 빨강 안시리움 만 사천 원, 덴트롱 삼천오백 원, 고사리 삼천 원, 버들만편초 삼천 원, 개미자리 이천팔백 원, 중 오렌지 자스민 오천 원, 골드 세럼 이만 오천 원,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넥스 베고니아 세 가지 있습니다. 만 육천 원. 이번 칼란디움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칼란디움 히로부티 만 팔천 원, 알로카시아 육천 원, 아몬드 페페 이천오백 원, 별세덤 이천오백 원, 율마 구천 원, 아디안텀 팔천 원, 아레카 육천 원, 극락조 대 이만 오천 원.
녹보수 만원, 레몬 슈크림 만 삼천 원, 옥자마, 아니 레몬 슈크림은 만원입니다. 옥자마 세 개에 삼만 원, 몬스테리아 사천 원, 악무 만 이천 원, 포인세이타 물 위에서 주시면 안됩니다. 사천오백 원, 국화 삼천오백 원, 핑크 아스타 이천팔백 원, 프록스 핑크, 꼭 프록스 핑크 일 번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천 원, 꽃순비 오천 원, 아단조나 육천오백 원, 익설아 육천오백 원, 제키먼타리 자작나무 열 개에 만원, 바나나 크로톤 삼천이백 원, 꽃기린 삼천 원, 멕시코 소철 삼천 원, 학연금 꽃 많이 물려 있습니다. 저렴한 겁니다. 이만 오천 원, 에키네시아 삼천 원, 문빈 삼천 원, 휴케란 네 개에 만 오천 원, 초콜릿 향 발렌타인 오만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